네, 안녕하세요. 로또박사를 꿈꾸는 로꿈이입니다. 어, 칠백구십구 회차 당첨되셨나요? 어, 저는 아쉽게도 무출입니다. 아, 조합 문제로 어, 아쉽게 무출됐습니다. 오 등도 될 수 있었는데, 오 등이 아니라 이 등 정도는 될 수 있었는데, 아쉽게 조합 문제로 어, 다섯 개 조합에서 어, 이 수씩 뿔뿔 흩어지는 바람에 하필이면 아, 그 조합만 됐어도 최소 이 등은 됐겠네요. 좀 아쉽습니다. 어, 칠백구십구 회차의 추천수에서 총 세 개가 출했습니다. 어, 모두 삼 등 되신 분 축하드리고, 뭐 아쉽게 안 되신 분 좀 죄송스럽고요. 뭐 어쨌든 출했다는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합니다. 어, 무출은 아니니까 어쨌든 세수는 출했습니다. 어, 이번 팔백 회차 어, 여러분 과연 되실지, 이번엔 꼭 되실 거라 믿습니다. 어, 저번 주차는 역시 차가운 수하고 첫 수가 대거 나왔고요. 콜수는 한 수 나왔습니다. 요즘 추세는 차가운 수하고 첫 수, 그리고 합번호가 한 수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거의 아니면 아예 무출이거나 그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은 잘 고르셔가지고 꼭 되실 거라 믿습니다. 음, 추천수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번, 그리고 삼 번, 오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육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사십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있습니다. 어, 어제 비슷하죠? 사십 번대는 저번 주, 음, 그쵸? 저번 주에 안내드린 것처럼 사십 번대에서 두 수가 나와버렸네요. 하필이면. 어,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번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렇게 추천수, 아이고, 추천수 이렇게 사십 번대 똑같이 이렇게 안내해드렸는데 딱 두 수 나온 바람에 십이 번 이렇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세 수 출했습니다. 어, 확실히 맞고요. 어, 좀 아쉽네요. 좀만 더 연구했어도 이십 번대가 이십삼 번이 나올 줄은 예상 밖이었는데, 이 무출 여기 나올 줄 몰랐는데 이게 나왔고, 삼십사 번은 역시 콜수 나왔고요. 나머지 사십이, 뭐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이거 한 수 나왔고요. 음, 뭐 십칠 번인가요? 십칠 번이 네, 차건수, 네, 첫 수에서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나왔네요. 어쨌든 합번호는 거의 한 수 나왔고 나머지는 차건수에서 나왔고요. 어, 다행히도 저도 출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치고요. 어, 어쨌든 어, 이렇게 출됐습니다. 어, 저는 역시 합번호는 넘기고 역시 콜번호 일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삼십삼, 삼십오, 삼십구, 사십, 사십삼 번입니다. 그리고 첫 수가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첫 수는 무출, 요즘엔 잘 안 나왔던 수인데 요즘 대거 많이 나오는 추세라서 어, 많이 줄었죠. 그전엔 좀 길었었는데 어, 이제 폭이 넓어졌습니다. 어, 저번 주차는 자동도 많이 되고 수도 많이 해서 총 열 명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당첨자 총 열 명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어, 그분들은 참 대단하십니다. 운도 좋고, 어, 저는 아쉽게 놓쳤지만, 어, 좀 아쉽습니다. 당번은 다 들어있었는데 놓치는 바람에 좀 아쉽고요. 어쨌든 이번 주차 추천수 이렇게 보시고 꼭 당첨되실 거라 믿습니다. 어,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여러분은 이번 주 꼭 행운을 바라면서 팔백 회 꼭 되실 거라 믿습니다. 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이상 로꿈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